시작해볼게요. Let's go. 손캠은 안 합니다, 따로. 첫 판부터 되게 세 보이죠, 그죠? 아니, 다 캔슬할 생각은 없었는데. 헐. 첫 판부터 야무지게 3등으로 시작하네. 아유. 아, 거기서 다 캔슬된 게 오바다. 구두 맞을까봐 깜상으로 그 처리하려 했었는데. 나 요즘에 방송 키고 첫 번째 판은 항상 1등 못하는 것 같아. 아니, 대시가 끊겨버리네. 와, 잠깐만. 저거 사고 났는데요? 어우, 다행히 1등 했다. 아유, 씨. 태문 보소. 뭐야, 이 개꿀은?
이 사람 왜 잘하지? 하크인을 만난 것 같은데? 아, 다행이다. 이겼다. 와, 저 사람 너무 무섭게 쫓아오는데 피해야겠다. 뭐야, 저 사람 왜 이렇게 잘 따라와요? 와, 나 진짜 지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 잘한다. 1등 했네. 다행히도 잘 달리시는 분들 안 만나서 운 좋게 1등은 하겠네. 와, 근데 두 판 연속 1등 못 먹은 거 너무 큰데? 미치겠네. 다시 한번 느끼지만은 1등 아니면 빵점인 쓰레기 같은 룰 진짜 와, 진짜 역겹네, 역겨워. 와, 운 미쳤다, 이번 판은. 이번 판 1등 하라는데요?
야, 투실드로 끝났다, 게임. 이거는 1등 하라는 신의 판이네요. 오, 야, 뭐야? 이번 판은 너무 잘 됐는데, 게임이? 그래, 이런 판도 있어야지. 억바맵도 있어야 돼, 이렇게. 몰아서 나와. 그러니까, 아니, 이게 그냥 내가 억까당할 판에다가 쉴드 하나씩만 얹어주면 1등 할 수 있는 맵이 많은데, 몰아서 나오는 거 보소? 잠깐만. 내 닭인 줄 알고 놀래가지고, 씨. 그래도 여기는 다행이네요. 뭐야? 와. 아, 진짜 뱀타임. 야, 1등 어떻게 잡아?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보드 진짜. 다행이다. <sighs> 뭐 이렇게, 뭐 이딴 식으로 떨어지냐? 뭐야? 이거는 듣고 캔슬한 거예요? 어! 와, 여기서 변폭을 맞춰? 닭 제발. 와, 진짜 와, 진짜. 와, 변폭 녹아서 될 뻔했는데 마지막 닭 떠서 이겨. 와, 이건 진짜 운 좋았다. 아, 머리 아파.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